계속해서 오늘 아침 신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일보입니다. 2030 월드엑스포 부지가 비좁아 부지 규모 면에서 경쟁 도시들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내용을 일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엑스포 유치 성공을 위해서는 4천만 명 이상의 관람객 수용을 위해 유효 면적이 200만 제곱미터는 넘어야 한다고 강조하는데 국방부와 해수부에 떠넘기기로 미군 5보급창과 8부두 이전이 늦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관련 정부 부처 협조 없이는 대체 부지 마련도 쉽지 않고 1조 원에 달하는 이전 비용 확보도 힘들어 엑스포 유치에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면 기사입니다. 관중 입장이 첫 허용된 지난 28일 사직구장에서 거리두기가 제대로 안 지켜졌다는 내용인데요. 롯데 측이 외야석을 닫아놓은 가운데 3루 쪽도 일부 구간만 예매를 허용해 관중들이 1루 내야석에 몰려 거리두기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판과 우려에 직면한 롯데가 결국 어제 경기부터 외야석을 제외한 전 구역에 대해 예매를 다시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음은 국제신문입니다. 여권이 행정수도 이전 논의를 수도권 1극 체제에서 지역 다극 체제로 확대하는 국가 패러다임 대변화 방안을 구상 중이라는 내용을 일면에 실었습니다. 여권 내에서 세종을 행정수도로, 서울을 경제수도로 육성하는 방안이 나오면서 부울경 해양수도가 지역 다극체제의 선봉 역할을 할 거라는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다는 설명인데요. 이에 따라 부울경 해양수도 논의가 탄력받을 경우를 대비해 산업은행과 수출입은행의 유치, 가덕도 관문공항 건립 등 해양수도의 외형과 내실을 함께 준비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 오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부산에서 플라스틱 컵 사용량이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부산시에 따르면 지난 3월부터 석 달간 일회용 컵 등 플라스틱 쓰레기 처리량이 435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가량 많았다고 합니다. 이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일회용품 사용이 한시적으로 허용됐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시는 씻은 플라스틱 컵을 가져오면 종량제 봉투로 교환해주는 사업을 이르면 다음 달부터 시내 전역에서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침신문 살펴봤습니다.